목숨을 걸고 하는 컨텐츠를 지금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. 훔쳐서 이걸 빌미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얻어낼 거예요. 어 여보 그게 아니라
감히 내 돈으로 장난을 쳐 지금?
이제 남편을 어머님이 계시는 천북으로 데려갑시다.
야, 나 카드 좀 빌려줘. 이거 내 건 할인이 안 되네.
아 이참에 카드 하나 만들어. 요즘 카드 개통만 해도 캐시백 엄청 줘.
그래?
아, 캐시백 포함해서 최대 17만 원까지 혜택 받을 수 있고 심지어 800종 이상 카드사 혜택을 한 번에 비교해보고 무료 신청할 수도 있어.
아니, 그렇게 좋은 게 있어?
그뿐만 아니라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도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 원 손해라서 꼭 챙겨.
그거잖아. 그 법이 정해준 생활지원금.
아 그렇지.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에서는 이 모든 게 설치 당일에 입금되니까 안 할 이유가 없지. 24시간 365일 무료 상담되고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%까지 보상해줘.
와 미쳤다.
그렇지. 홈서비스 전문기업으로 유명한 아정당은 이사 당일 불만족하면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.
야 대박인데?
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!
형민 형네 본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역시나 연호가 있고 또 휴게소도 들려야 되고 짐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제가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대기하면서 카메라 세팅하고 기다리겠습니다.
어머니 안녕하세요.
어, 어쩐 일이요?
안녕하세요.
수고했네.
아니 지금 그 형민이 형이 형수님한테 멱살 잡혀서 이쪽으로 끌려오고 있어요.
누가?
형민이 형이.
왜?
아 어차피 그 형수님이랑 다 같이 짜고 형민이 형 놀리는 거라 그냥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되고 잘 받아주시면 돼요.
몰래카메라구먼.
예, 예.
몰래카메라 오래간만에 재밌겠다, 야.
예. 잘 받아주세요.
알았어, 걱정 마요. 어? 아이고, 어쩐 일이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누구요?
할머니.
뭘 할머니요? 진숙 할머니.
할머니.
어머니 연락 좀 듣고 잠깐 밖에 나가 계시겠어요?
아니 아니 아빠 나가지 마 괜찮아 괜찮아 나가지 마.
왜 그래요?
아 엄마 그냥 뭐 별 문제가 아니야.
뭐 왜 그래요? 아이고.
왔어 왔어.
아니
왜 그래 나가자 나가자.
왜 그러세요?
왜 그래?
아들을 어떻게 키우셨어요, 어머니?
헐!
뭐라고?
형수님이랑 다 같이 짜고 형민이 형 놀리는 거라 그냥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되고 잘 받아주세요.
알았어, 걱정 마요.
살다 또 백골도 안 먹었네. 아니 오빠 어떻게 키우셨어, 어머니? 왜 이렇게 키웠지? 아니 누구 닮았길래 오빠가 진짜 이래요, 어머니? 왜? 아니 이해할 수가 없네, 오빠. 이런 행동들이. 왜 말을 함부로 하고 있어? 나, 나, 나.
뭐 자꾸 나가래?
그만하자.
아니 뭘 그만해 엄마 있을
나나 얘기해 얘기해봐 해봐.
아니 오빠 왜 그런데요?
너도 아들 키워? 얘기해봐.
아니 오빠 왜 그래?
왜?
어떻게 키우셨길래 이래?
뭘 어떻게 키워 이렇게 키웠지? 어찌라고? 누구들이 좋아서 연애한 걸.
왜 저한테 주셨어요 오빠를?
내가 좋냐? 네가 가져갔지?
아 진짜 오늘 왜 이러지?
살다 백골도 다 보겠네 참말로.
어? 좀 제발 좀 하지 말자.
아니 거짓말만 들었어 이렇게 어?
뭘 거짓말을 해? 아 그건 컨텐츠 컨텐츠를 했잖아 컨텐츠.
툭하면 거짓말을 해요 오빠가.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잖아. 얼굴이나 아니면 몸매가나 아니면 키라도 커.
너는?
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좀 그만해.
아니 너는 대놓고 참 너무하네 사람이. 너는?
저는 오빠보다 낫죠. 저는 오빠보다 낫죠.
아직 나 젊어. 함부로 얘기하지 마. 누구도 싫으면 갈라서도 돼요.
그렇대요?
된대야?
그렇대요?
아니 이게 좀 이 정도 나왔으면 그런 방없이 했어? 웃고 살아도 시원찮 판국에 너도 아들 낳잖아. 나중에 너도 커봐. 똑같이 이런 상황 될 수도 있어.
절대 그렇게 똑같이 안 키울 거예요. 저.
절대란 건 없어. 절대란 건 없다고.
그런 말씀 마세요, 어머니.
하지마 하지마. 아, 왜 그래 진짜 나가자 제발. 아,
아, 뭐야, 뭐 자꾸 나가지 어딜 나가?
속 터져 죽겠네.
제가 괜히 그러겠어요, 어머니?
아 괜히 뭐 이가 있겠지. 이리 앉아봐 이리 와서 나 앉아보고. 응?
빨리 나가. 뭘 앉아 진짜.
평상시도 저런가 모르겠구만.
앉아. 아.
어머니 제가 무슨 불만
시부모 앞에서 싸우지도 않았어 한 번도.
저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잖아요, 어머니. 제가 오직하면 그러겠어요.
그게 가, 좀 가격하네.
얼마나 제가 화가 났었으면 아, 났으면 이러겠어요, 어머니 앞에서.
아 도대체 정확히 불만 불만 불, 불평 불만이 무엇이여?
없어 없어. 내가 자.
뭘 없어, 없기는.
아 내가 자 컨텐츠라고 했잖아.
다 얼른 얘기.
그거 내가 돈.
아 니도 좀 잘못했으면 좀 조용 조용히 하고 있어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 때문에 제가 저러지 그냥 긁었어. 얘기해봐 너.
얼굴이 아버님이라도 좀 잘 닮았으면 내가 덜 화내.
그게 뭔 소리야 또.
엄마, 엄마랑 판박이야, 진짜.
뭐라고?
엄마를 당신 누굴 닮나요? 모전자전.
나는 꼭 나갖고 뭐 걸고 넘어져 왜? 얼마나 이쁘가 니가 나보다 더
똑같아.
똑같은 이 정도 됐지. 그게 불만이 그거요?
성격도 똑같아.
야 내 성격이 어째서?
별로예요.
나는 너 같은 성격 싫어.
나 엄마 같은 성격 싫어.
아 진짜 씨.
도대체가 내가 올려주고 올려준 게 요즘 아주 뭐, 뭐 얼굴 조금은 좀 이쁘고 저기 내가 벌쓰는 내가 속으로는 아니요. 깍지처럼 생겨갖고 요즘은 그게 뭐 유행이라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니요.
아 생긴 걸로 그래. 요즘 생긴 거 어느 시대 텐데.
내가 먼저 걸었어 나를 나달라서 못하겠다고.
어머니! 어머니는 좋으시겠어요? 얼굴 커서?
아 진짜.
어머니는 좋으시겠어요? 얼굴 커서?
아 진짜.
어머니가 먼저 나한테 그랬잖아.
왜 그래?
뭐시여?
내가 이제 씨발것이 안 나갈 수가 없구만.
뭐 하는 짓이야 지금?
지금 나한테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한 이거요.
틀린 말 아니잖아.
무엇이야 이거.
틀린 말 아니잖아요, 어머니.
왜 그래? 사과해 빨리 어머니한테.
우리 사과해, 싫어.
아 진짜.
그래도 얼굴은 크던 아무거나 입어도 부티나 초라하게 생겨갖고 얼굴은 조금 해갖고 말이지.
뭐야, 어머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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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뭐 박진숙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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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박진숙 씨?
박진숙 이름 든 거는 아무것도 아니요.
아왜 저런 시끄러워. 누가 시끄럽게 이렇게 하는 거지? 잠을 못 자네.
어쩌 몰래야 몰래다 몰래 카메라지?
아 진짜 박형민 씨.
아니 뭐 하자는 거야 지금?
야, 몰카라도 나 엉덩이 성질 나더라.
언제 짰어?
<laughs> 내가 좀 셌지?
아 내가 제일 기분 나쁘지.
아, 엄마 나 진짜인 줄 알았다니까? 나 좀, 나 살짝 조금 쫄아가지고.
근데 나도 방에서 와 연기 진짜 잘한다.
아니 최고 내가 트라우마를 들밀이자면 암만 몰카라도 그럴 수가 있어?
어 드라마가 뭔데요?
얼굴 큰 거.
근데 아니 근데 오빠가 잘못한 건 맞긴 있어.
아.
20만 원 가져가고.
뭐 혼내야요 그런 거는.
돈을 너무 쉽게 막 그렇게 쓴다니까.
뭘 쉽게 했어.
그래서 어렵게 돈을 버는 방법을 알아야 돼. 가, 밭에 가자. 가, 작두콩 따고 와.
아 찾아.
비염에 좋고 그런 거 비싸디야. 그거 지금 많이 심어놨어.
작두 따자고 지금?
작두콩.
아 갑자기 작두 왜 따? 여기 시골까지 왔는데 술 한 술이나 한잔.
나와.
가. 니,
오빠는 오빠는 버릇을 고쳐놔야 돼, 엄마.
니도 부부 일친 동생이니까 니도 같이 가. 그거 큰 것도 알로?
이게 작두콩이잖아.
어.
엄마 큰 거는 다 익은 거예요?
이 큰 거.
우와 나 이거 처음 따봐.
작두콩이야. 비염 저 기관지에 좋고 약이야 약.
아.
응. 그렇지 이렇게.
가져가 나 가져가도 돼?
이- 이건 이제 저, 저, 저 해하고 채서 말라야지. 말려갖고 이제 차 끓여 먹어야지.
아.
응.
그래요.
덜 익었어요?
응. 내일 모레 와서 또 따.
이거.
또 따라고 내일 모레 또 하는데?
어.
요즘 별일 없지?
별일 없어, 별일.
응, 건강이 최고요.
어.
아.
아니 뭔 일 있을 때마다 엄마가 딱 타이밍 잘 맞춰서 전화를 하시더라고.
맞아.
응.
진짜 신기해 그거는. 촉이 되게 뭐가 있나 봐 엄마.
그건 있어.
아 작두콩을 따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엄마 인상이 쎄해.
쎄.
쎄하다고?
어.
올세.
엄마는 작두 타도 될 것 같아. 작두 한번 타봐 엄마. 이거
자꾸 타라고.
시어머니한테 할 농담이고. 어,
웃기지 않아?
그러니까 누구들은,
지금 이제 작두 타도 될 것 같은데, 인상이 지금.
너무 세.
누구들은 그래서 나 소나기에서 못 벗어나. 알아? 알고 있네.
어, 지금 작두 타는 것 같은데? 아까 걸음이.
이렇게 가, 이렇게 가네 이렇게. 어, 저 승진이 아니야? 근데 이- 안 익었네.
아, 형이야. 그, 저 비상금 같은 거는 절대 그 만들면 안 돼. 너는 막 믿겠냐? 그러니 이렇게 그런 거
사도 내 엄마는 뭘 쉬워.
뭐라고?
아이 사기 저 옛날에 10년 전에 엔진 한 천만 원 가지고 꽁을 쳤잖아.
참, 우와, 천만.
뭔 내가 그런데 이 사람이 그, 그 야들 듣는데 못하는 소리가 없구먼.
어?
내가 언제 그런 걸 갖다 했다고 그랬어.
와, 천만 원이면 스케일이 엄청 큰데?
엔진 2천인지 3천이라고 거짓말 쳤나?
진짜?
와.
뭔 내가.
나나 그렇게 살았지.
와 세다. 20만 원 아무것도 아니지. 천만 원씩이나. 이야 아버님 대단하시다.
야, 근데 그때 또 천만 원 엄청 컸는데.
오, 자랑처럼 얘기하는 것도 웃긴다.
아이, 그래도 내가 그때 그, 그냥 천만 원 없어도. 아, 몇 곱이나 불어라 줬잖여, 많이.
몇 곱이 뭐야 뭐 본전댁이지 엔진 네 번을 물속 다 빠져먹었는데 엔진 네 개면 그 당시 아파트 하나 값이요.
할아버지랑 놀 거지? 응, 그래, 할아버지랑 놀아야지.
아버지 할아버지 최고시.
또.